안녕하세요. 나교장 안상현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것이 나를 알고 싶어요. 사실 개인적으로나 아니면은 여러 가지 인터뷰, 상담, 강의 때도 그렇고요. 가장 많이 하는 질문 중에 하나가 나를 알고 싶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대부분 저를 찾아와서 강의를 듣거나 상담을 진행하는 분들의 가장 주된 고민은 자기 자신에 대한 이해, 그걸 바탕으로 어떤 진로, 그리고 자기 자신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인간관계, 이것이 가장 주류를 이루고 있는 것 같아요. 나를 알고 싶다. 나를 알고 싶다라는 것은 더 근본적인 그 욕구는 내가 지금 행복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행복해지고 싶어요 라는 말이에요. 사실은. 나를 알고 싶다. 내가 누군지 모르겠다. 무엇을 잘하는지 모르겠다. 무엇을 좋아하는지 모르겠다. 어떤 일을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여러 가지 그런 질문들이 떠오르잖아요. 고민에 빠집니다. 그런데 그 고민들이 어떻게 시작되었는지를 쫓아가 보면 내가 지금 뭔가 의미 있는 삶을 살고 있지 않다라고 느끼고, 또 내가 지금 행복하지 않다라는 것을 느끼는 그것이 먼저예요. 거기서부터 출발해가지고 지금 하고 있는 일도 이게 맞는 건가? 지금 만나는 사람도 맞는 건가? 이런 나의 라이프 스타일이 맞는 건가? 나 뭐 잘하지? 나 어떻게 해야 되지? 진로는 이렇게 이렇게 고민들이 이어지는 거예요. 자, 그러면 행복하지 않다. 왜 행복하지 않을까? 그건 보통 사람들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어떤 스트레스가 있나. 대부분이 직장 관련된 것, 급여, 아니면 지금 살고 있는 환경, 아니면 만나는 사람, 등등이죠. 이런 나를 행복하지 않게 만드는 그 수많은 스트레스, 그 스트레스가 많기 때문에 나는 행복하지 않다. 이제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면 스트레스를 풀어야 되겠죠. 어떤 식으로 주로 스트레스를 풀고 있을까요?
지금 여러 우리 엔터테인먼트 또는 먹방 같은 거, 예능, 어떤 음식과 관련된 예능, 이런 것들이 지금 사람들에게 크게 인기를 끌고 있는 이유겠죠. 기본적으로 우리가 스트레스를 푸는 거는 크게 두 가지 부류라고 생각을 해요. 첫 번째는 먹는 겁니다. 먹는 거, 맛있는 음식을 먹는 것. 사실 여행을 간다 이렇게 말하는 분들도 많은데 그 여행에서 핵심적으로 나를 기쁘게 하는 건 맛있는 거 먹을 때예요. 물론 풍경이나 좋은 풍경을 보고 어떤 역사적인 그런 유적지, 박물관 그런 것에서 오는 지식 습득의 욕구도 있겠지만 그렇게 하고 맛없는 거 먹으면 남는 게 없어요. 그러고 나서 맛집 가서 먹어야 그래야 그 박물관 본 것도 의미가 올라가고 그 여행이 기억에 남아요. 자, 스트레스를 풀기에 우리가 첫 번째로 많이 소비하는 건 그런 먹는 거, 맛있는 음식. 두 번째는 뭘까요? 사고 싶은 물건이죠. 휴대폰을 바꾼다든가, 네일 아트를 한다든가, 옷을 사 입는다든가, 내가 평소 사고 싶었던 물건 사는 것. 자, 이 두 가지가 가장 핵심인데 물건 사는 건 또 가격대가 비싸요. 옷 하나 사고, 반지 하나 사고, 백 하나 사고 이런 것들이 다 수십만 원에서 수백만 원 이상. 그러니까 더 쉽게 할 수 있는 건 먹는 거예요. 먹는 게 또 남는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죠. 자, 이렇게 내가 소비 행위를 통해 맛있는 음식을 먹음으로써 스트레스를 풀어요. 근데 스트레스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우리한테 뭐가 필요하죠? 더 많은 소비, 더 자주 소비, 더 맛있는 음식을 먹어야 되니까 돈이 더 필요하죠. 돈을 더 많이 벌어야 되니까 일을 더 많이 해야 되죠. 그러면 이제 자기를 위한 시간을 갖기가 점점 더 어려워져요. 돈은 많이 벌어서 맛있는 음식 먹는 횟수는 올라가는데 스트레스가 완전히 해소가 됐느냐? 그렇진 않고 오히려 이제 악순환에 들어갑니다. 더 많은 일을 하고 더 짜증나고 더 스트레스 받고 또 그걸 돈을 쓰면서 풀고 이제 이런 악순환에 빠지게 돼요. 그러면 우리는 왜 이렇게 스트레스 상태에 놓이게 되느냐, 이 부분을 정말 진지하게 고민하고 공부해야 됩니다. 나에게 이런 스트레스가 왜 생기는지. 자, 그렇다면 우리가 뭐 일을 하고 직장을 갖고 결혼을 하고 뭐 연애를 하고 등등 이런 것들, 뭔가 우리 사회에서 벌어지는 일들을 우리가 해야 되는데 그거 할 때 사람마다 스타일들이 있어요. 어떤 자기만의 스타일이 있는데 그 스타일에서 중요하게 그 어떤 나의 행동의 어떤 패턴을 갖게끔 영향을 주는 건 내 안에 잠재되어 있는 기본적인 두려움이에요. 그 두려움 때문에 그 두려움을 이겨내고자 내가 무언가 이렇게 다양한 활동들을 하는데 그 활동들을 하면서 스트레스가 쌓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스트레스를 만드는 그 근본적인 원인을 다시 한번 살펴보아야 되는데 그것이 바로 내 안에 내재되어 있는 그런 두려움, 무의식적인 두려움들이 있어요. 누군가는 건강에 대한 두려움을 갖고 있으면 그 돈을 벌어서 건강과 관련된 곳에 돈을 많이 쓰게 되죠. 돈에 대한 어떤 돈이 좀 있어서 내가 안정적이어야 된다. 이런 사람도 있고, 의식주 관련 아주 기본적인 내 삶의 어떤 그런 환경, 그런 것들을 만들어야 된다. 이런 두려움. 뭔가 내가 독립적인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두려움. 또 누군가는 어떤 지식, 어떤 그런 지식을 탐구하고 지식을 쌓고 하는 것, 이런 것들을 못하면 안 된다라는 두려움. 또 누군가는 또 인간관계에서 오는 두려움. 새로운 사람들을 잘 못 만나기도 하고 기존에 있는 사람들과의 관계도 이렇게 지속시키기 힘들어하는 그런 등등. 자, 이런 두려움들이 있는데 그 두려움의 실체를 공부해야 됩니다. 첫 번째 그 두려움을 만드는 요인은 잘 몰라서예요. 제대로 공부해서 알아보면 그것이 진짜 두려움인가 내 생각이 만들어낸 두려움인가를 알 수 있어요. 그래서 공부를 해야 돼요. 두려움의 실체가 무엇인지를 공부해야 됩니다. 이것이 뭐 심리 공부죠. 그런 것들이 뭐 어떤 정신 분석학적 이런 공부를 뜻하는 것이 아니라 심리 공부만 하면 알 수가 있어요. 두려움의 실체를 반드시 공부해야 되고요. 그리고 제가 진행하는 뭐 그런 에니어그램 같은 거에서 성격 공부하잖아요. 성격 공부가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이런 기업이나 이런 데 강의를 할 때에 그 에니어그램 같은 성격 공부는 어떻게 하면 이 회사 직원들이 어떤 스타일인지를 파악해서 업무의 효율을 더 높일까, 인간관계나 소통의 문제를 해결해서 어떻게 또 매출을 높일까가 하나의 활용 방안이에요. 그러니까 이 에니어그램 같은 성격 도구를 이용해서 이 사람들을 진단하고 분석해서 이제 일을 더 잘하게끔 하는 그게 하나의 방법이에요. 이런 것들은 주로 장점을 위주로 뽑아내죠. 근데 우리 개인적인 공부에서는 이런 장점을 활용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나의 부정적인 면을 이해하는 겁니다. 바로 그것이 두려움의 실체라는 거예요. 그 두려움의 실체를 알아야 그 두려움으로부터 내가 이거를 회피하기 위한 어떤 행동들이 나타나는데 이것이 나의 집착이 되거든요. 그 집착으로부터 이제 뭔가 계속해서 뭔가를 더 해야 한다는 그런 신념이 쌓이게 되면 내 기본적인 두려움으로부터 탈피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 악순환의 고리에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더 건강해지기 위해서, 내가 더 능력을 갖추기 위해서, 내가 더 남들에게 좋은 이미지를 갖기 위해서, 내가 더 지식적으로 갖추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기타 등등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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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해야 한다. 이런 상황에 빠지니까 내면을 또 볼 시간이 없는 거예요. 그 두려움을 극복하려다가 더 바빠져요. 그러니까 근본적인 스트레스가 풀리겠습니까? 안 풀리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나답게 살고 싶어요? 나를 알고 싶어요? 행복하고 싶어요? 그러면 1순위가 마음이 편안해야 돼요. 마음이 편안한 상태를 만들지 않으면 우리는 소비 행위를 많이 해야 되거든요. 마음이 편안하다라는 뜻은 뭐예요? 그만큼 스트레스를 조절하고 있다라는 뜻이거든요. 스트레스를 조절하지 못하면 소비 행위를 막을 수가 없습니다. 스트레스가 지금 잔뜩 쌓여있는 사람한테 치맥을 먹지 마라, 야식을 먹지 마라, 어떤 소비를 하지 마라 라고 하는 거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것마저 못하면 죽죠. 스트레스 쌓여서. 그래도 먹고 마시고 노래방이라도 가고 여행 다니고 하니까 그래, 그걸로 그나마 스트레스 풀고 내가 조금 마음이 편안해져서 다시 마음에 안 들지만 일터로 끌려가듯이 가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마음이 편안해지게 해야 되는 게 관건인데 마음이 편안해지려 하다 보니 스트레스를 없애야 되고 스트레스를 없애려고 하다 보니 나의 내면의 기본적인 두려움을 알아야 된다. 그래야 마음이 편안해지면 내가 이제 쓸데없는 소비를 하지 않게 돼요.
일단 돈부터 많이 안 써야 돼. 돈을 많이 안 써야, 그래야 내가 스트레스를 덜 받아요. 돈을 벌어야 한다라는 강박에서 좀 벗어나야 됩니다. 그러니까 돈을 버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잖아요. 첫 번째는 많이 벌면 돼요. 내가 쓰는 것보다 많이 벌면 돼요. 근데 그게 어디 말처럼 쉽습니까? 두 번째는 이게 더 편해요. 안 쓰면 돼요. 그러면 적은 돈으로도 불편하지 않거든요. 근데 안 쓰려고 하니까 스트레스가 없어야 돼요. 스트레스가 없어져야 그래야 마음이 편안해지니까. 그래서 이 원리를 빨리 파악하는 것이 나답게 사는 핵심 비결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선택을 잘해야 돼요. 선택, 결정장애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라도 마음이 편안해지고 몸이 건강해야 돼요. 그래야 현명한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쓸데없는 소비도 줄일 수가 있고요. 자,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마음이 편안한 것이 나답게 사는 데 있어서 핵심입니다. 마음이 편하려면 스트레스를 내가 조절할 수 있어야 돼요. 스트레스를 조절하려면 내 기본적인 두려움에 대해서 알고 있어야 됩니다. 내면의 두려움이 무엇인지를 공부해야 돼요. 심리적으로. 심리 공부, 성격 공부 이런 것 통해서 두려움을 알아야, 그래야 내가 스트레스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자, 두려움을 극복한다라는 것은 다른 말로는 내 안에 부정적인 정보들을 정화시킨다라는 개념과 같은 거예요. 그 실체를 공부하다 보면 내가 태어나면서부터 갖고 있는 기본적인 두려움이 있는데 그 무의식적인 두려움은 바로 부정적인 경험, 부정적인 정보에서 오는 거거든요. 그런 것들을 파악해서 정화시켜줘야, 그래야 내가 점점 긍정적인 에너지, 긍정적인 정보로 내 안에 채울 수가 있죠. 이런 게 많이 차면 그러면 마음이 편안해져요. 편안해지니까 소비가 줄죠. 소비가 주니까 뭔가 돈을 많이 벌어야 한다라는 그런 환경에서 빠져나올 수 있으니까 자기답게 사는 데 있어서 더 주도적으로, 독립적으로 그렇게 활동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오늘 질문은 나를 알고 싶어요 에서 출발을 했는데요. 결국 행복한 삶을 위해서는 그 부정적인 정보를 정화시켜서 어떻게 하면 긍정적인 정보로 채우느냐, 편안한 마음을 갖게 하느냐, 이것으로 결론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구체적인 방법들은 또 차차 다루어 보도록 하고요. 또 주변에 부정적인 정보를 정화하는 방법들에 대한 명상이라든가 그런 수련 방법이 있다면 적극적으로 관심 갖고 알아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시간이 되면 또 정리해서 같이 한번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또 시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편안한 하루 되십시오.